자, fx가 다항함수인데 fx의 극소값 찾으라 라고 돼 있고, 지금 y는 f 그래프는 0,5를 지난다. F0은 5다. 이런 조건이 하나 있지. 그리고 등식 얘를 만족한대. 여기서 또 무슨 조건을 하나 만들어서 할 수 있냐면 f1이 얼마인지를 알 수 있어. 등식이니까 x에다 어떤 수를 대입해도 돼. 1을 대입해주면 2배 f1은 여기 없어져 버리고 마이너스 8 이항하니까 8이라서 f1이 4다 라고 하는 조건도 나오지. 그런데 이제 fx를 구해야 되는데 fx가 몇 차 함수인지 모른단 말이야. 자, fx가 몇 차 함수인지 모르니까 fx가 만약에 n차 함수면, fx가 n차 함수면은 봐봐, n차, 자, 여기는 n-1차, 그러다가 x를 또 곱하니까 n차가 되는 거지. 어이구, 그러네. 요거 가지고는 n의 값을 못 구하는구나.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얘를 이항시켜주면, 자, 얘를 이항시켜주면은 2배 fx는 x 빼기 1 곱하기 f'x 더하기 8이란 말이야. 자, 미분을 하게 되면 최고차항의 그 차수가 n차면 n이 곱해지지. 계수에 n이 곱해지고, 그러니까 fx를 이렇게 쓸게. Axn제곱. 그러면 f'x는 n 곱하기 ax의 n-1제곱인데, 거기다 x 빼기 1을 곱했거든? 그럼 x 빼기 1을 곱해주면은 xn-1제곱이었던 게 n 곱하기 a의 x의 n제곱이 되겠지. 얘 x를 여기다 곱해주면은 그것하고 얘하고 2배 fx, 2배 fx는 여기다 2배 해주니까 2ax의 n제곱이 서로 같다고. 얘하고 얘가 서로 같아야 돼. 그럼 약분해버리고 약분해버리면은 n의 값이 2다 라고 나오네. 그러니까 fx는 2차 함수인 거야. 2차 함수. 그럼 fx가 2차 함수니까 f0이 5니까 fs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5, 그리고 f1이 4지. 1 대입해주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5가 4. 그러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식도 나오고, 자, 얘를 이용해서 이제 여기다 대입해주면 a 값과 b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미분해주면은 2ax 플러스 b, 거기다가 x 빼기 1을 곱하지. 그러면은 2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b, 그 다음 빼기 8, 그 다음에 2fx 두 배 해주니까 2ax의 제곱 2bx 그 다음에 플러스 10, 그 다음 빼기, 이거 전체를 빼는 거지. 그게 0이래. 아, 전체가 아니구나. 여기까지. 그러면은 ax 제곱 사라지고 2bx, bx 빼주니까 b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x, 10 플러스 b 빼기 8, 10 플러스 b 빼기 8이 0이 돼야 돼. 그럼 b의 값이 마이너스 2, b가 마이너스 2니까 a의 값은 1이어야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그럼 얘 극소값은 미분해주면 2x 빼기 2가 0 돼야 돼. 그럼 x가 얼마에서 1에서 극소값 가지겠지? 1 대입해주니까 1 빼기 2 더하기 5니까 4. 답이 4. 이렇게 4번이네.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해서 fx가 이차함수다라고 하는 걸 찾아내야 된다 이거예요. 항등식이기 때문에 항상 성립해야 되겠지. x에다 어떤 숫자를 넣어도. 그래서 두 개의 조건 나오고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